안녕하세요. 펜남입니다. 오늘은 펜션 사장의 하루 일과에 대해서 찍어볼까 합니다. 네, 저의 본격적인 하루 일과의 시작은 오전 열한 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주변에 널브러진 수건을 정리해줍니다. 네, 날씨가 참 좋은 하루네요. 꽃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저기 걸어오신 분은 우리 어머니고요. 지금은 체크아웃 하시는 손님 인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방금 체크아웃 하신 손님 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고 가셨군요. 감사드립니다. 저희 펜션은 총 여섯 개의 방이 있습니다. 그중 다섯이 일반실이고 나머지 하나는 특실입니다. 여섯 개의 방 모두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일반실 중 한 객실을 보고 계십니다. 복층을 올라오면 저렇게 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열고 나가면 네, 테라스가 보입니다. 네, 이제 다시 들어가서 이불 정리를 할 겁니다. 네, 베갯잎과 시트, 이불보를 걷어들여서 세탁소에 맡기러 갈 겁니다. 꽤 많아 보이죠? 이렇게 한 호실에 이불을 수거하는 동안 모든 손님들이 체크아웃을 하였습니다. 네, 손님들이 두고 간 것이 없는지 그리고 위생 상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설거지 잘 돼 있나 확인해 보고 수건과 이불도 한 번씩 봅니다. 이불을 수거하고 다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봅니다.
에어컨이 켜져 있네요. 에어컨을 꺼줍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어줍니다. 네, 그리고 옆에 호실도 한번 봐줍니다. 네, 양호하네요. 복층에서도 이불을 잘 개고 가주셨습니다. 테라스의 의자는 제자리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슬리퍼도 가지런히 놓아줍니다. 나머지 일반실 두 개는 생략하고 한번 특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불을 가지런히 잘 개주셨네요. 테라스도 한번 확인하고 냉장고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깨끗하네요. 에어컨이 켜져 있네요. 한번 꺼주겠습니다. 득실이의 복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다락방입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불을 이렇게 수거해줍니다.
네, 모든
모든 이불을 수거하고 네, 세탁소에 맡길 침구들을 정리합니다. 하얀 침구들만 골라 모아서 세탁소에 맡기려고 합니다. 정리 후 침구들을 옮깁니다. 그리고 차에 실어줍니다. 아, 핸드폰. 세탁소로 고! 세탁소는 저희 펜션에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나들이 가는 기분이네요. 네, 왼쪽으로 하나로마트가 보입니다. 이쪽에서 손님들이 장을 많이 보고 옵니다. 언덕을 넘어 터널을 지나 도착한 곳은 세탁소. 주인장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이 웃통을 벗고 계셔서 전체적으로 촬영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수거해온 침구들을 맡기고 전에 맡겼던 침구들을 되찾습니다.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 집으로 왔습니다. 되찾은 침구들을 이불 창고에 옮길 겁니다. 맡겼던 침구를 다 찾아왔으니 이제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여섯 방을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세팅을 할 겁니다. 잠시 감상하시죠. 이불 세팅을 끝내고 바닥을 청소해줍니다. 청소기로 밀고 걸레로 닦고 일 층도 똑같이 해줍니다. 구석구석. 나머지 일반실은 생략하고 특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똑같아요. 화장실 청소와 부엌 정리는 제가 세탁소를 다녀온 시간에 부모님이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래서 쓰레기를 이렇게 분리를 해줍니다. 소각장에 쓰레기를 태우고 연기가 마치 구름 같네요. 이제 바베큐를 할 시간입니다. 손님들이 체크인을 곧 할 건데요. 손님들이 체크인을 하면 이렇게 대부분 바베큐를 시작을 합니다. 오늘도 만실이네요. 네. 이렇게 바베큐가 끝나가는 시간에 맞춰 손님들을 위한 콘서트를 시작합니다. 저희 펜션의 하이라이트, 시그니처 코너죠. 제가 노래를 라이브로 불러드립니다.
긴 바람에도 눈빛으로 다니까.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긴 침묵 속에서 소리내 외칠게. 아프지만 네 많이 걱정돼. 행복하겠지만 너를 위해 기도할게.
대부분의 곡들이 발라드입니다. 라이브로 가능한 곡은 총 사십 곡 정도가 되네요. 펜션에서 관람하세요. 저의 단독 콘서트이긴 하지만 콘서트가 끝난 후에는 손님들에게도 무대를 선물해줍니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무엇 하나 시작할 수 없던 날들 내 곁에 머물러 주렴. 내가 다시 꿈을 꿀 수 있게 이것만 기억해줘. 너의 마지막 사랑이라는 걸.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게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차가운 거 맞죠? 알아요. 그 말이 너도 느낄 수 있죠. 지우다 그러가는 길인가요?